네, 안녕하십니까. BDJ 피싱클럽 허브입니다. 허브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이제 대부도에 위치한 조부장 바다낚시터인데요. 예, 조부장 바다낚시터가 11월 11일부터 물고기도 방류하고 랍스타도 방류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온 건 12일 화요일인데요. 화요일날 지금 한 5시 정도 됐어요. 그래가지고 밤낚시를 해서 내일 아침까지, 예, 뭐 기회가 되면은 또 뭐 랍스타도 약간 낚았으면 좋겠는데, 오랜만에 만약 랍스타도 새벽 1시에 방류됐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물고기랑 랍스타를 두 가지를 대상으로 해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낚시터에 이제 입장했는데요. 일단 수심을 1.5 정도 주고, 1.5 정도 주고, 일단 돔 종류 정도로 한번 먼저 노려볼게요. 예, 미끼는 지금 홍무시를 좀 사용했습니다. 옆사장님 히트 하셨어요? 자, 아, 참, 뭐야? 잠시만요. 농어, 연어? 연어 뜨셨어요? 연어. 축하드립니다. 아, 뒤로 빼드릴게요. 연어를 낚으셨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입질이 살짝 왔어요. 깜빡, 깜빡하고 잠겼는데, 하나, 둘, 셋, 히트! 히트, 히트. 아이고. 치고 나가, 치고 나가. 대돔 있어요?
대돔도 있어요.
대돔? 어이구, 제법 치는데? 드랙을 조금 잠글까? 연어인가 본데? 대돔이야? 아유, 죄송합니다. 칠이 걸렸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대돔? 대돔? 어우, 사이즈 크다.
일단 목줄을 커트할게요.
어우, 돔 빵빵합니다. 어우, 진짜, 진짜 커, 진짜. 예, 한 수심을 한 2m 정도 주고 홍무시를 썼는데요. 그냥 깜빡하면서 찌가 살짝 잠겼어요. 예, 그래서 한번 툭 쳤는데, 아, 대돔이 나왔고요. 근데 키로로 한 2.5kg 정도 나온다 그러네요. 아, 손맛 봤습니다. 오랜만에. 옆조사님 또 히트 하시죠? 오, 대돔, 돔, 돔, 돔. 커, 커, 커. 잠시만. 흐흐. 뜰채 잘 안 들어가.
자, 자. 으쌰, 어우. 오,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어우.
진짜 한 박자 늦췄습니다.
아, 한 박자 치니까 나오죠?
감사합니다. 네, 한 박자씩.
원줄 나갔어? 예.
어우.
원줄이 나갔어.
끊어서.
야, 고기 잡아서 다행이네.
빼. 아, 큼지막합니다.
자, 현 대표님, 니크림 주시고요.
아, 축하드려요. 옆사장님 히트. 오, 참돔? 뜰채질 해줄게. 대돔 큰 거 잡았어. 잠깐, 잠깐, 내가 할게. 일로 줘봐, 일로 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으쌰! 어우, 축하드립니다. 뒤로 뺄게, 뒤로. 어우, 커. 와, 사이즈 좋다. 축하. 예, 자리를 이동을 했는데요. 예, 입질이 한번 툭 쳤어요. 지금 미꾸라지에서 우럭을 잡으려고 앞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입질이 한번 툭 하고 들어왔는데, 예, 또 툭툭 치네요. 한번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이 깜빡했어요. 하나, 둘, 셋, 히트! 아, 한 마리 걸었어요. 또 뭐니? 뭔데 치고 나가니? 우럭? 우럭. 으쌰. 아이고. 아, 미꾸라지 나왔습니다. 안녕, 우럭. 네, 우럭 한 마리 낚았는데요. 예, 미꾸라지 끼고 수심 한 2.3m 주고 앞 턱에다가 걸어놨는데, 네, 꾸벅 하면서 입질이 와가지고 챔질을 했습니다. 입질 살짝 들어왔어요. 입질이 뒷줄 한번 살짝 잡아주고 하나, 둘, 셋, 히트! 아! 빠졌어. 그렇게 뒷줄 잡고 천천히 당겼는데도 빠지네. 이놈의 새끼들 그냥. 네, 이제 랍스타 타임이 됐을 때 이제 채비를 교체할 때는 저는 그 유동봉돌을 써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데요. 요거 빼고 봉돌을 그 사이에다가 넣어가지고, 예, 쉽게 물고기 낚시하다가 랍스타 낚시할 때는 이 봉돌을, 유동봉돌을 이렇게 해서만 갈아주시면은 쉽게 채비 교체해 가지고 물고기 낚시하다가 랍스타 낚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유동봉돌, 유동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찌는 2호인데 아까 3호초로 갈았죠. 그래서 조부장 낚시터는 랍스타 할 때 2m하고 2m 50 그 경계 턱이 있어요. 그 턱에다가 맞추면 되는데, 요 앞쪽 같은 경우는 저쪽 보시면은 저기 4자라고 써 있는 데 있거든요. 노란 파이프 있는데, 예, 그쪽 있는 데가 2.5m 턱입니다. 그래서 수면에 약간 찌가 약간 잠기도록 저는 해서 사용을 합니다. 아, 우럭? <laughs> 내가 그랬잖아. 안 나오다가 꼭 랍스타 하려고 그러면 고기 나온다고. <laughs> 아유, 야, 이렇게 랍스타 하려고 채비 걸어놨는데 우럭이 나오네, 우럭이. 아, 항상 이래요. 아, 랍스타가 방류가 되고 있는데요. 또 항상 또 일찍 되면 또 그냥 은근히 또 긴장되죠. 네, 랍스타가 가고 있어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아, 빠졌어. 그쪽 기회가. 옆에 조사님 히트 뜰쳐 있어. 천천히 들어올려. 천천히. 텐션 유지하고, 텐션 유지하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들어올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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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유, 축하드려요. 입질이 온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어우, 또 빠졌어. 줄이 터졌어. 오늘 왜 이러지? 아, 랍스타 타임 때 우럭이 나오질 않나. 예, 바늘이 터지지 않나요. 지금 랍스타 타임은 망했습니다. 미꾸라지 달아나서 찌를 쭉쭉 갖고 다녀요 지금. 바닥에서 입질이 살짝 살짝 찌가. 예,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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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연어. 연어, 연어. 연어가 나왔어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으쌰. 아, 연어가 나왔네요. 연어. 수심 1.2m 주고 여기 옆에 코너에다가 이게 딱 벽에다 내려놨더니, 예, 연어가 바로 물었어요. 입질이 왔어요. 히트. 으쌰. 어휴, 옆으로 슬쩍. 어휴, 누구니? 놔봐. 우럭이야? 어휴, 알았어, 알았어. 있어, 있어, 있어. 으쌰. 으쌰, 우럭.
아, 우럭이 그냥 싹 나왔습니다. 대돔 이거 아까 옆에서 낚시하셨는데 요거 참돔 요거 되게 크죠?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엄청 크네요.
엄청 커요. 요거 하나 살림하고 있어요. 가져가세요. 아이, 별 말씀. 아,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으쌰. 아까 참돔, 대돔을 아까 부부조사님한테 분양해드리고 <clears throat> 우럭세대 연어 하나 잡았네요. 솔초님, 이거 나중에 못 잡으신 조사님들 계시면 이거 임의대로 알아서 좀 분양 좀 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조부장 낚시터에서 이제 낚시를 마감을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한 6시 반 정도 됐는데요. 아, 뭐 중앙 쪽에서는 운 좋게 또 대돔을 낚아가지고 손맛을 또 톡톡히 봤고요. 또 자리를 옮겨가지고 또 에어컨 있는데 히터 있는데 그쪽으로 옮겨가지고 우럭하고 연어를 만났어요. 근데 이제 불행히도 또 랍스타 할 때 또 운이 없어가지고 또 다 비껴나가서 또 랍스타는 얼굴을 못 봤습니다. 다음을 한번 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앙 쪽에서는 지금 대돔이 한 수심이 한 2.2m에서 2.3m 정도에서 나오고요. 11일 날 직방류했던 연어들은 한 1m에서 1.5m 정도에서 수심에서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뭐 만약에 뭐 따로 뭐 이렇게 보리새우나 이런 거 준비 못 하셨으면은 그 냉동새우, 새끼손가락 한 마디 정도 으깨 가지고 쓰시면은 거기도 반응을 하고, 또 오늘 중에도 또 연어도 또 미꾸라지에도 또 저도 미꾸라지 썼는데 거기도 물었는데, 아마 대부분 연어 낚는 분들은 아마 냉동새우 으깨서 쓴 걸로 아마 많이 낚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럭들은 전부 다 바닥에 붙어 있어요. 바닥이나 뭐 살림만 거는 망 벽 쪽에 붙어 있으니까 바닥권 노리시면 우럭 손맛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들이 좀 입질이 좀 많이 민감한데요. 입질이 오면은 조금 한 템포 늦게 챔질하시면은 손맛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랍스타 얼굴을 못 봤기 때문에 다음에 또 주말에 랍스타만 방류할 때 한번 조부장 바다낚시터를 한번 다시 한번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허브는 또 다음에 좋은 곳에서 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